매일그대와 사부 연작 드라마 그녀의 결혼식 제1화.
아, 윤서야. 모바일 청첩장 보내라니까 뭐하러 따로 불러.
그니까 대학 동기들 모일 때 나왔으면 좋잖아. 확 모바일로 그냥 보내고 말까 했는데 너 지혜랑 싸웠다며. 그런데 너까지 결혼식 안 올까봐 불렀지.
아, 그새 지혜가 너한테 말하디? 걔도 참. 그리고 우리 싸운 게 아니라 헤어진 거야.
그게 그거지. 대학 때부터 우리 셋이 뭉쳐 다닐 때도 니네가 헤어진 데서 사람 불편하게 해놓고 며칠 후에 보면 또 하하 호호 그랬던 게 어디 한두 번인가. 니네가 헤어질 때도 이제 안 믿는다.
아이, 9년 가까이 사귀다 보면 다 그렇지 뭐. 어? 그리고 나는 한 번도 헤어지잔 적 없다. 지혜 걔가 싸우다 욱해서 그런 말 하는 거지.
그래, 그렇게 오래 사귀었으면 그게 지혜 진심이 아니란 것도 알지 않나? 안 그러나?
그래, 나도 이젠 안다. 그게 지혜의 진심이 아니라는 거. 자기가 많이 화났으니 좀 알아달라는 속상하단 표현이라는 걸. 하지만 대학 때부터 10년지기 친구 지윤서에게 그 말을 들으니 좀 서운했다. 헤어지잔 말을 툭하면 내뱉는 게 잘하는 건 아니잖아. 솔직히 내가 참아서 그렇지. 나도 할 말 많다고. 아, 몰라. 이번엔 나 먼저 사과 안 해.
기백아, 내 결혼식 코앞이다. 이러지 마라. 솔직히 지혜만한 애 없다. 너도 알잖아. 아버지가 예식장 운영해 제법 잘 사는데 또 알뜰해. 애 착해. 자기 목표 갖고 열심히 일하고. 안 그러나?
아니, 남들 눈에야 그렇게 보이겠지. 어? 내 눈엔 그냥 천성이 짠순인 거야. 뭐 그래, 착하지. 어? 그런데 나한테만 모질지.
그거야. 네가 지금 수년째 기반을 못 잡고 있으니 결혼 생각하는 지혜 입장에선 당연히 그럴 수 있지. 야, 고마해라.
아, 왜 고만해, 어? 나도 할 말 좀 하자, 어? 그리고 또 뭐였지? 어? 그래, 지혜 걔가 일에 열심히 하지, 어? 열심히 해. 자기 기준을 나한테 들이밀어서 그렇지. 야, 솔직히 나도 진짜 많이 참았다.
아, 그랬어? 지금까지 그렇게 참으면서 너도 참 고생했다.
어? 지혜야, 너 여기 어떻게? 야, 지윤서, 너.
아니, 난 그냥 니들 화해 좀 하라고.
아, 이게 아닌데. 10년지기 친구 윤서까지 지혜 편만 드는 것 같아 그냥 확 끼면 한 말인데. 윤서는 지혜 불렀으면 미리 언질이라도 주던가. 이게 뭐야? 지혜가 내 말 어디까지 들은 거지?
난 그러면 네가 좀 달라질 줄 알았어. 근데 아니었네. 그래, 진짜 끝내. 나도 이제 네가 어떻게 살든 신경 끊을 거야.
아, 저 지혜야.
뭐해? 지 가졌나? 얼른 따라가라.
지혜야, 아까 그건 내가
나 진짜 많이 참았어. 너 믿고 기다렸어. 나 벌써 30이야. 너 취업하면 결혼하자며. 그게 언젠데?
그거야. 그 내가 지금은 운이 안 따라서, 어? 아, 좀만 더 기다리면.
운도 실력이래. 2년 전에 그렇게 운 좋아 들어간 회사에서 6개월 만에 정리해고되고 지금까지 너 뭐 했니?
아, 내가 놀았냐? 나도 원서 내고 면접 보러 다녔어.
대기업에만 모도를 나무는 그만 좀 봐.
너 나 또 무시하냐? 아빠 웨딩홀에서 일하면서 내 맘을 네가 알아? 그리고 맨날 결혼 결혼. 야, 솔직히 요즘은 34, 5에서도 결혼들 하고 그래. 뭐가 그렇게 급해?
그래서 그때까지 또 기다리라고? 너랑 결혼하려다가 내가 늙어 죽겠다. 됐어. 내가 평생 너만 기다리겠니? 너 아님 내가 뭐 결혼도 못할까 봐? 나 정도면 결혼할 사람 널렸어.
그렇게 뒤도 안 돌아보고 가버린 이후로 지혜는 내 연락을 받지 않았다. 그리고 시간이 흘러 어언 한 달. 취업 준비에 나도 정신없긴 했지만 이렇게 한 달이나 연락을 안 받은 적은 없었는데 슬슬 걱정이 되기 시작했다. 우리 진짜 끝인가? 이번엔 뭔가 기운이 이상해. 난 지혜가 일하고 있는 지혜네 아버지 웨딩홀 앞으로 찾아갔다. 마침 지혜가 건물에서 나오고 있었다. 어라? 근데 뭐지? 지혜가 어떤 남자랑 다정히 웃으며 이야기하며 걸어 나오는 거였다. 하, 뭐지? 아니지. 지혜도 커리어우먼인데. 그래, 뭐 거래처 고객일 수 있지. 근데 아무리 봐도 너무 다정해 보인단 말이야. 난 갑자기 심장이 쿵쾅거리고 마음이 조급해졌다. 9년을 함께해온 연인이 설마 나 외에 다른 남자가 있으리라곤 꿈에도 생각해본 적이 없는데 한 달이나 연락이 없던 지혜의 그 웃음을 보니 초조해짐은 어쩔 수 없었다. 난 주저함 없이 그녀 앞에 다가갔다. 지혜야.
어? 기백아, 네가 여기 어쩐 일이야? 저 잠시만요. 저 곧 따라갈게요. 먼저 가 계실래요? 예.
뭐야, 어? 저 남자 누구고? 너 왜 한 달이나 연락 하나 없는데?
내가 얘기했잖아. 나 결혼할 사람 널렸다고.
뭐? 뭐야? 너 그럼 정말로...
응, 본 그대로. 나 결혼해. 너 아닌 다른 남자랑.